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 금주의 시선 진행하겠습니다. 순박한 도시남자 손금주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손금주입니다.
음, 집에서 부인이 혹시 지어준 별명 있어요?
저요?
예.
특별히, 예,
없어요? 부를 때 뭐라고 불러요?
여보라고 합니다.
어, 고전적인 용어를 쓰시네.
네. 제 아내는 저한테 되게 좀 눈치가 없고 답답하다고 좀 비판을 많이 합니다.
눈치가 없다고요?
예. 제가 그렇게 눈치가 없나요?
모르겠네요.
저 안 그런 것 같은데 제 주변 사람들이 저보고 좀 눈치가 없다고 해서 <laughs> 어떻게 정치를 했냐고 저한테 물어봅니다.
그래요?
<laughs> 네, 그러네.
음, 그러니까 순박하잖아요. 네.
<laughs>
<laughs> 자, 순도남 손금주 변호사가 주목한 뉴스는 뭡니까?
아, 십사 일 날, 그러니까 그저께죠. 그 현대차 그룹의 정의선 부회장이 이제 회장으로, 그래서 정몽구 선대회장의 뒤를 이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삼성의 이재용, 또 엘지의 구광모 등 해가지고 이제 삼 세 경영 시대가 이제 완전히 열렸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삼 세 경영이 안고 있는 뭐 문제점, 또 우려되는 점이나 또 앞으로 기대되는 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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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를 되게 이제 오너 경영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오너.
그러니까 오너들이 이제 세습하는, 경영권을 세습해 주는 거니까 오너 경영, 뭐 세습 경영 그런 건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외국은 전문 씨이오들이 하는 뭐 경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오너 경영과 전문 경영 어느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이라고 해서 다 오너 전문 경영인 건 아닙니다.
꼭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오너 경영과 전문 경영을 좀 비교해 보면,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 같은 경우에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단기적인 과제, 단기적인 목표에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음,
왜냐하면 뭐 내년에 성과가 좋아야 그 자리가 계속 유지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업의 단, 단기 과제에 집착하고 장기적인 과제에는 좀 방만한 경향이 있고, 또 보신주의에 흐를 경향이 있는데, 이제 반해서 오너 경영은 뭐 장기 과제에 대해서 좀 뚝심 있게 밀고 갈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장점이라고 보기도 하고, 대신에 이제 독단적인 경영을 할 때 속칭 이제 우리가 오너 리스크라고 하는데, 그걸 제어할 방법이 좀 부족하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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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업에 좀 리스크 위험이 될 수 있다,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오너의 독선, 독단 이런 예가 방금 말씀 현대 그 회장님, 정몽구 회장이 그 서울시 땅을 십 조에 주고 산 그것도 예를 그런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십 조, 사실 십 조는 아니죠. 아마, 예, 구조 구천, 근 십 조죠.
구조 얼마였던가요? 그건 십 조죠. 예. 예.
제 사무실 바로 옆에 있는데 그 땅이요.
아, 그래요?
근데 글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통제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측면은 있을 겁니다.
네.
오너 경영이 갖는 문제점은 첫째 이제 승계한 사람이 실력이 그만큼 있느냐, 능력이 되느냐의 문제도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하나의 문제는 그 승계 과정이 적법했냐, 편법을 동원해서 뭐 세금을 절약한다든지 그런 우려들이 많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근데 지금 후자에 대해서는 문제점들이 많이 나온 게 사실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 사실 우리나라의 상속 증여 세제 자체가 굉장히 좀 엄격합니다. 특히 대주주의 증여 상속을 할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가량을 국가가 가져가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경영권 승계가 되기가 좀 어렵죠.
음,
그러니까 뭐 대주주인 부친이 뭐 그 회사 주식의 뭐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전체를 장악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 후대로 넘어올 때는 육십 퍼센트가 빠지지 않겠습니까?
예,
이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재무적으로 완화하기 위해서 경영권 승계, 편법 승계를 해온 게 사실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회사 바-, 비상장 회사를 그 자녀 지-, 가족 회사로 세워서 그 가족 회사의 그룹에 이익이 되는 사업들을 밀어주는 겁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처음엔 작았던, 규모가 작았던 비상장 회사의 가치가 늘어나고 나중에 뭐 상장시키면서 그 혜택을 그 자녀들이 누리게 되면서 이제 그 자금으로 경영권 승계하는 자금을 마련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이렇게 재벌들의 경영 승계와 관련해서 비판을 굉장히 많이 했던 부분인데, 최근에는 재벌들의 이제 삼 세 경영 승계가 거의 이루어졌는데 최근 문제되는 거는 이제 중견 기업들이 그런 방법으로 그 경영 승계를 하는 경향이 있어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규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일반인의 관점에서 보자면 뭐 재벌들이 돈이 없어 세금 못 내겠냐.
네.
응?
음.
그리고 실제로 세금 낼 거 다 내고 승계한 사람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신세계 정용진 회장 같은 경우도 아마 이천육 년쯤 됐을 텐데 그 당시에 이제 굉장히 많은 그 세금을 내고 경영권을 승계하게 되는데 그 회사마다 약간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세금을 내고서도 경영권을 유지할 수 있느냐. 그렇다고 하면, 그리고 이제 그 부담이 자기들이 감당할 수 있는 부담이라고 하면 이제 기업들이 그런 세금을 내고 할 텐데 이미 회사가 엄청 커져, 커져 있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삼성이나 현대같이 규모가 커져 있는 경우에는 개인의 그런 부담을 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그 상속 증여 부담이 큰 거죠. 그래서 경영권 승계에 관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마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듣기에 따라서는 상속세나 증여세 부담이 커서 그렇게 한다라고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예요?
저 좀, 그러니까 우리 구조에 있어서는 그 경영 승계가 되는 과정이 쉽지 않은 거죠.
음, 음.
실질적으로. 그, 그러니까 기존의 선대에서 이뤄놓은 경-, 기업의 사이즈보다 훨씬 커져 있기 때문에 그 기업을 전체적으로 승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비용이 드는데 상속 증여로 굉장히 많은 부담을 국가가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어려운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제 이 말씀 반복해서 드리는 이유는 우리 손 변호사님의 본심과 상관없이 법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할 수 없이 꼼수 쓰고 편법 쓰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서 그거냐.
네, 네. 음. 아, 아, 네, 네.
눈치 진짜 없으시네.
아이고.
<laughs>
<laughs> 꼭 그렇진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을 정-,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그 오너의 경영 승계에 대해서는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음, 법 취지가.
그러니까 예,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하-, 해라.
음, 음.
그리고 그 기존의 그 상속을 통해서 부의 대물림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하는 국가 체제를 갖고 있습니다. 법 체, 체, 제도 자체가.
아, 우리 시스템이 그렇구나.
네, 그렇죠.
예. 근데 외국도 사실은 가족들이 승계하는 경우들이 있죠.
네. 예, 뭐 스웨덴의 발렌베리가문 같은 경우는 백오십 년 동안 오 대가 승계를 했거든요.
음. 네.
굉장히 오래된, 오래됐죠. 뭐 일본의 도요타, 독일의 비엠더블유, 뭐 루이비통 이런 데 다 가족 기업입니다.
음. 음. 그래요?
승계도 이루어지고 있고.
음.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엄격한 건 사실인데 하여튼 승계 과정에서 왜 그럼 그쪽의 승계를 정부가 허용을 해줬냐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이 사회에 공헌하는 것이 컸다는 것이죠.
음. 음.
그리고 오너 리스크라는 것, 그러니까 승계를 통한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는 장치를 마련했기 때문에 그 사회에서, 그 국가에서 어느 정도 용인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음. 음. 음.
그에 비추어 보면 우리도 지금 삼 세 경영을 하시는 분들이 그 사회에 대한 그 헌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업이 커가는 과정에서 본인들의 능력만 가지고 된 게 아니고 국민들의 희생하에서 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사회적 헌신을 하고 또 혁신의 선두주자가 이 사람들이 되어줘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성과로서 입증을 해야 되는 거죠.
스, 예, 스웨덴의 발렌바리 이 기업의 경우는 삼성이 한때 뭐 벤치마킹한다 이런 얘기도 많았고요.
예, 그렇죠.
근데 우리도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 같은 경우는 뭐 사회적 뭐 투자인가요?
네, 굉장히 그 말씀을 많이 하시죠.
가치인가요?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그리고 혁신, 혁신에 대한 목소리도 굉장히 높이고 계시고.
예. 그러니까. 음. 그럼 발렌바리 가문은 어떻게 해서 프랑스 사회의 지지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발렌바리 가문, 그러니까 스웨덴에서 그 천구백삼십 년대 그 세계 경제공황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스웨덴도 굉장히 힘들었죠, 국가적으로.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스웨덴 정부가 이 발렌바리 가문의 이제 기업들에 대해서 요구했던 것이 그 과세, 그러니까 세금을 엄청나게 좀 부담시키고 또 고용을 그대로 유지해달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음. 세금. 음.
그걸 받아들이는 대신에 경영권을 승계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이 정부 규제가 좀 완화되는 방식의 협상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일종의 이제 대타협을 한 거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오너 경영이라고 사실 발렌바리 가문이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공익재단을 통해서 그 경영을 하는 셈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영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는 건 최소화시키고 중요한 결단을 할 때는 이제 개입을 하게 되는데 뭐 상시적으로 경영에 관여하는 그런 체제는 아닙니다.
네. 아. 예.
그리고 그 수익 자체가 그 개별 가, 가족들한테 넘어가는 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많이 다르네요. 그 우리랑도, 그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오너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바-, 장치로서 뭐 투자자들이 이사회에 들어간다든가 뭐 노동이사제를 도입한다든가 그러니까 유럽식의 이런 제도들이 마련돼 있는 것도 우리랑 좀 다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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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손금주 변호사께서 어차피 지금 삼 세 개헌까지 거의 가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에게 기업, 기업이 하기 쉬운 말로 사랑받는 기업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좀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그 미국 기업하고 우리하고 비교했을 때 그 십 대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기업 순위를 보면 우리는 선대에 있었던 구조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미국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예, 바뀌죠. 예.
예, 당대 기업인들이 이뤄내는 건데 사실 그런 측면에서는 삼 세 경영인들이 어쨌든 좋은 환경에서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혁신의 주자가 돼달라.
혁신.
예.
음.
그러니까 사회적 책임을 지는 새로운 기업 문화를 우리 사회에 보여주고 기업인들이 욕먹는 존재가 아니고 돈을 벌어서 사회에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달라.
음.
그리고 기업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기거든요. 사회적으로 전환하지 않습니까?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데 이 시기에 기업들 그리고 근로자들이 그 이 그대로 이 기업들이 살아남고 또 일자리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기업을 잘 이끌어 주시고 뭐 혁신의 진짜 전도사가 돼달라 이런 요구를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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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금주 변호사의 혁신의 전도사가 되어달라는 주문은 잘 새겨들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삼 세 경영 관련해서 저희가 과연 오너 경영 체제가 안고 있는 문제가 뭔지 어떻게 개선할지에 대해 짚어봤는데, 끝으로 정의선 수석 부회장, 이번에 회장 되신 분은 평은 나쁘지 않죠?
네. 네, 네. 예, 사실 십 년, 십 년 전부, 전에, 전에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잘한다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근데 그 사이에 그 뭐 제네시스 브랜드 안착시키고 또 여러 가지 모빌리티 산업에서 뭐 전기차가 됐든 수소차가 됐든 새로운 혁신적인 시도를 많이 하고 또 시장에서도 주가가 그런 부분들을 평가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시길 바라고 또 현대차에 기아차에 또 딸린 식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또 그런 우리 사회에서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업계가 또 혁신의 직면에 있잖아요.
네.
음, 잘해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오늘 금주의 시선을 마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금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